신약 요한복음 13장 3절로 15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절로 15절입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함께 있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 오늘 유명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내 발은 주로 내가 씻죠. 샤워하면서 발 닦으면서 내 발은 내가 씻지만 내 발을 다른 사람이 씻어주는 거 경험한 지가 아마 오래 되셨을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어린아이가 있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의 발을 아마 잘 씻겨주는 일들을 자주 할 겁니다. 그때 말고는 세족식, 우리가 예식을 하든지 전에 저희 성금요일 때도 저희 세족식을 한 적이 있고 세수식, 손을 닦아주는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남의 발을 만지고 또 남의 손을 닦아준다라고 하는 것, 그것도 감동이 있고 또 누군가 내 발을 닦아준다. 여러분들 쉽지 않죠. 창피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옛날에는 이 종들이 주인들의 발을 닦았습니다. 서비스하는 거죠. 종이 주인을 섬기고 주인이 자기가 발을 씻지 않고 누군가 씻겨주는 일을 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자발적으로 씻겨주시는 이 일을 행하십니다. 이 일은 굉장히 유명해져서 세족식도 전 세계적으로 할 뿐만 아니라 섬기는 리더십, 예수님의 리더십 중에 섬기는 리더십이라 그래서 일반 리더십, 일반 리더십들 사회에서도 리더는 섬기는 본이 되어야 된다. 섬기는 자가 진정한 리더다 라는 것들을 세상에 충격적으로 알려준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전의 리더십은 군림하는 리더십, 제왕적 리더십, 결정하는 리더십, 권위가 있는 리더십, 사람들이 찾아가고 두드리고 문의하고 보고하고 결정을 받아서 하달을 받고 진행하는, 그게 일반 리더십에 지금도 그런 리더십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높은 사람이 내려가서 섬기고 발을 닦아주고 지저분한 것을 만져주고 상처를 아물게 해주는 그런 따뜻한 사랑이 있는 섬기는 무릎 꿇는 그런 리더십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리더십이 오히려 공동체 사람들을 아우르고 발씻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내가 이런 일을 해도 되는가라고 하는 너무너무 미안하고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고마움을 받는, 그래서 공동체를 아우르는 리더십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늘 마지막에 너희도 이와 같이 해야 된다. 리더는, 제자는 섬기는 것이다. 교회에 오면 또 목회자들이 섬겨라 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우리는 입버릇처럼 말을 하지만 진짜 나의 삶에 섬김이 있는가, 나의 삶에 희생이 있는가, 나의 삶에 낮아짐이 있는가, 예수님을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이 내려오신 것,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것 자체가 섬김이에요. 낮아지심이에요. 겸손이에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 자체가 겸손이시고 낮아지심이죠. 죄인이 아니신데 죄인임을 자처하시고 죄인들의 모든 죄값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다 도말하신 것 자체가 섬김의 리더십의 클라이막스죠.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위해 섬겨주는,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 하기 싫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나는 당당히 누릴 수 있지만 누리지 않고 오히려 이 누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섬기는 본이 되는 그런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는 좋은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3년 동안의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를 지실 날이 가까이 온 줄 아시고 이제 내일 십자가를 지실 거예요. 그 바로 전날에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시는 일을 행하게 되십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여기에 예수님이 이 세족식을 하신 동기 세 가지가 나옵니다. 주님은 왜 세족식을 하셨는가? 첫 번째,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예수님의 손 안에, 예수님의 결정 안에 모든 인류의 어깨에 책임이 달려 있습니다. 막중한 사명이 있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를 아십니까? 예수님은 아셨어요. 알고 살아가셨어요. 알고 행동하셨어요. 우리는 오늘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죠. 주님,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합니까? 내가 이곳에 왜 있어야 합니까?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무슨 일을 해야 합니까? 그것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사명이라 그래요. 여러분은 사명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사명이 없이 방황하고 있습니까? 두드려보고 찾아보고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사명이 있는 사람은 방황하지 않아요. 사명이 있는 사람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요. 목표가 정확하니까. 그 목표가 보이면 그 시간 계획이 세워져요. 어떻게 가야 할지를 알게 돼요. 무엇을 따라갈지를 알게 돼요. 예수님은 십자가라고 하는 사명을 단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처럼 여러분에게도 주어진 예수님의 사명을 깨닫는 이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세 번째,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하죠. 내가 다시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 내 출신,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나의 근원이 어디인지, 그리고 나는 어디를 향해 가야 하는지, 여러분의 근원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것을 믿습니다. 그 근원대로 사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삶을 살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삶을 사시면 돼요. 그것이 사명자의 삶이고 제자의 삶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그 삶을 알고 있다면 내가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답지 않은 삶은 피하겠죠. 조심하겠죠. 거절하겠죠. 좋지만 부럽지만 괜찮을 것처럼 보이지만 절제하겠죠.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또 어디로 가야 하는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인가를 알면 내 행동에 조심스러워지죠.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을 구별하게 돼요. 내가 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구별하게 되죠. 자, 4절을 보겠습니다. 4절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수건을 닦기 시작하여. 이 사건은 돌발적으로 일어났다. 예수님은 미리 계획하고 계신지 몰랐지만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돌발적인 상황이 갑자기 저녁을 먹다가 벌어진 사건입니다. 여기 이 과정이 갑자기 나오는 과정이 몇 가지 나와요. 저녁 잡수시던 자리, 이 평온하게 그냥 저녁 먹던 유월절 만찬을 먹던 자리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두 번째 겉옷을 갑자기 벗으셨습니다. 세 번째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네 번째 대야에 물을 떠서 가져왔어요. 주님이 직접 대야에 물을 떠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어요. 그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닦아 주셨어요. 예수님은 왜 갑자기 돌발적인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내일 십자가에 돌아가 죽으시기 때문에, 제자들과 헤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제자들을 아끼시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남겨주고 싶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곳에 왜 왔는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미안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사랑하면 뭔가를 해주고 싶어요. 사랑하면 희생하고 싶어요. 주고 싶어요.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주고 싶어요. 그리고 그 시간은 전혀 아깝지 않아요. 새벽 기도 시간에 깨어나오는 거 힘들죠. 그러나 아깝습니까? 아깝지 않죠. 계산이 됩니까? 계산되지 않죠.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만 있다면, 그 십자가 앞에 내 정과 욕을 박을 수만 있다면, 십자가와 하나가 될 수 있다면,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내 안에 검붉은 죄악이 씻어질 수 있다면, 이 새벽에 깨어난 이 헌신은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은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계산되지가 않아요. 더 주고 싶어서라도, 더 해서라도 아낌없이 해주고 싶어요. 돈이 아깝지 않아요. 내 에너지가 아깝지 않아요. 그 사람을 위해서 내 마음이 종종 하루 종일 빼앗겨 있는 그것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이 행위는 사랑이라고 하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예수님 어떻게 사랑할지에 대해서 고민하셨고 사랑하는 방법을 찾아내셨고 그 방법을 행동으로 하셨어요. 생각만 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사랑은 희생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다, 예수님 사랑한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다, 사명과 헌신이 있다. 말로 떠드는 거, 그건 누가 못해요. 내가 지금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내 안에 예수님을 향한 헌신이 있는가? 희생이 있는가? 어떤 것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않은 마음이 있는가? 나는 무엇을 버렸는가? 그게 여러분의 믿음의 사이즈예요. 옛날에 버린 거, 그거 지금 얘기하지 마세요. 오늘의 신앙이 항상 중요하다 그랬어요. 오늘 나는 예수님을 위해, 이번 주 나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희생할 것인가? 그래서 금식을 하는 거예요. 밥 먹을 수 있지만, 배고프지만, 욕구가 올라오지만 그것을 참고 그 시간에 기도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묵상하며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내 고통과 함께 내 몸의 고통스러움을 참으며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주님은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셨는데 내가 새벽기도, 금식기도, 기도하는 것, 절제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아끼는 것, 절제하는 것, 왜 이것 하나 못하겠습니까? 그 하는 만큼 주님을 사랑하는 거죠.
사랑은 행동하는 거예요. 주님은 발을 씻어 주시는데 기쁘게 하셨어요. 벌떡 일어나서 제자들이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갑자기 옷을 벗으시고 나가더니 수건을 두르시고 물을 직접 떠오시고 갑자기 발을 내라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의 일. 주님은 엉뚱하시다. 하나님은 엉뚱하시다. 제가 자주 얘기하죠. 엉뚱하단 말은 예측하기가 어렵다. 하나님은 아이디어가 많으시고 우리의 계획과 상상을 초월하신다. 오늘 지내시다가 엉뚱한 일이 생겼다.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다. 돌발적인 일이 생겼다. 거기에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으시겠구나. 그 일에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 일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아마 하실 거예요. 자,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갑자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발을 씻으실 준비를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잡아다가 발을 씻기는 거예요. 엉겹결에 당한 거죠. 그래서 왜 주님이 이런 일을 하시는가? 왜 갑자기 예고도 없이 갑자기 예수님이 내 발을 씻으시는가? 그래서 당황스러워서 처음에 발을 맡겼던 것 같아요. 엉겁결에 당황스러워서. 그러다가 시몬 베드로가 제동을 겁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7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다 지금 정신없이 그냥 발을 닦고 있는데 미안해하고 있는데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그렇죠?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시면 제자들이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얼마나 몸둘 바를 몰랐겠어요. 이거는 종이 하는 일이거든요. 주인이 밖에 나갔다. 중동 지역은 더운 지역이, 중동 지역은 먼지가 많이 나는 지역이. 또 여름에 우리 아시죠? 발에 땀이 나요. 땀이 나면 냄새가 나요. 또 샌들을 신으니까 먼지가 많이 나요. 먼지가 많이 묻었겠죠. 먼지만 묻었을까요? 오물도 묻었겠죠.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묻었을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들어오면 종이, 하인이 주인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것이 종의 할 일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종이 해야 할 일을, 낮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니까 제자들이 처음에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다가 베드로가 갑자기 스톱, 안 됩니다 주님. 어떻게 주님이 내 발을 씻으십니까? 우리가 주님의 발을 씻어 드려야 돼요. 못 씻으십니다 라고 말했더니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저는 이 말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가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나중에는 알게 되리라. 우리는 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세족식의 의미를 알고 있죠. 예수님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어도 3번 이상 결정적일 때, 특별히 제자들의 믿음이 좀 깨어났다, 얘네들이 좀 정신 차렸다, 얘네들이 믿음이 성숙했구나 라고 할 때마다, 그런 기회가 올 때마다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죽을 거야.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거야 라는 얘기를 기회 될 때마다, 특별히 성령 충만할 때마다 얘기를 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알아들으라고. 근데 제자들 중에 아무도 그 말을 알아들은 사람이 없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데 제자들은 그 의미를 전혀 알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해요. 지금은 니네가 몰라도 그러나 나중에 이 의미를 알게 될 거야. 그러니까 신앙에는 이런 면이 있어요. 지금 벌어지는 상황이 뭔지 몰라요. 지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알지는 못해요. 근데 하나님이 뭔가를 하고 계세요. 근데 엉뚱해요. 이해가 되지 않고 해석이 되지 않고 풀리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맡기고 따라가면 돼요. 다 해석이 되고 다 이해하고 따라가는가? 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일을 이 베드로처럼 스탑 시켜야 되는가? 주님 그만하세요. 주님 하지 마세요. 내가 모르겠어요. 내가 이해가 안 가요. 주님 멈추세요. 라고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지금 잘 모르겠지만 그냥 발을 맡겨볼게요. 닦아주세요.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지금 벌어진 상황과 해석이 되지 않을지라도 그냥 믿음으로 따라가시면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사실을 알게 되니까. 그런 일 많죠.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겠지만, 당황스럽지만 지나고 보면 아, 이게 하나님의 그런 절묘한 계획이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절묘한 퍼즐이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기가 막힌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한치의 오차도 없는 하나님의 아주 정교하고 정밀한 나를 위한 설계셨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해하지 않더라도 예수님께 발을 맡기고 그 상황을 같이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베드로는 자꾸 예수님하고 엇박자가 납니다. 8절로 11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베드로의 특징은 약간 오버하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행동으로 하는 것. 제일 먼저 스톱시킨 사람이 베드로예요. 다 침묵하고 그냥 따라갔는데 다 순종적이었는데 베드로는 자기 주장도 있고 자기 혈기도 있고 자기 생각도 있고 또 말도 좀 과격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8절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이 좀 행동이 좀 과한 사람들은 절대로 죽어도 안 됩니다. 이런 강조를 많이 쓰죠. 근데 예수님이 말하죠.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 내가 너와 발을 씻어줘야 이 관계가 형성된다. 네가 나에게 소중하기 때문에 발을 씻어주는 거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오버하죠. 그러면 다 씻겨주세요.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만큼만 따라가면 되는데 예수님이 한다 그러면 더 달라, 아니면 주지 말라, 이렇게 극단적으로 오버를 해. 그러나 베드로의 사랑스러운 점은 그럼에도 계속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도 베드로와 비슷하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생각을 다 맞추겠습니까? 척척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예수님 같은 사람이겠죠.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좋은 점은 잘 모르지만 오버하지만 또 안 된다고 하지만 다 해달라고 하지만 예수님의 그 원하시는 사이즈에 착착 맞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렇게 좌충우돌을 하면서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계속 교제를 해가면서 교정을 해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훨씬 좋습니다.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보다 또 예수님을 너무 오버하는 사람보다 예수님하고 이렇게 좀 핀트가 안 맞지만 같이 조절해서 가면 돼요. 그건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아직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미숙하지만 그 미숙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아주 성숙한 모습으로 나중에는 베드로가 척척 알아듣고 얼마나 초대교회 사도로 사역을 잘 감당합니까? 누구나 초보 시절이 있습니다. 누구나 믿음이 연약할 때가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계속 초보는 안 돼요. 계속 초보에 머무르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신앙생활이 5년이 돼도 10년이 돼도 베드로랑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고 베드로는 신앙이 점점 자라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속 예수님하고 티키타카를 계속했어요. 계속 티격태격 자꾸 물어보고 교정받고 물어보고 교정받고 물어보고 교정받고, 그래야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관심도 없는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고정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 내 신앙은 이 정도야.
내 믿음의 수준은 이 정도야. 새벽 기도까지는 무리야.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힐 정도까지는 아니야. 라고 여러분의 신앙을 단정하지 말고 예수님께 그냥 맡기고 예수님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씻어준 발을 씻음을 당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예수님께서 13절로 15절 이 제자의 발을 씻기시고 교훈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아멘. 이게 제자도죠. 내가 너희에게 발을 씻겨 주었다. 제자도란 이런 거다. 믿음이란 이런 거다. 그리스도의 사랑이란 이런 거다. 높은 자가, 위에 있는 자가 아랫사람을 섬겨주는 거다. 저는 그 마음이 느껴져요. 부모님이 아이들의 발을 닦아주죠. 자기가 발을 못 닦으니까. 부모님이 아이들의 발을 닦으면서 아이들과 접촉을 하죠. 또 아이의 먼지를, 때 묻은 발을, 지저분한 발을 닦아주죠. 씻어내죠. 교회는 세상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냄새나는 더러운 것을 치워주는 공동체입니다. 자발적으로 내가 먼저 앞서서, 그 사람들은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그 사람들은 상상하지도 않았는데, 교회에서 보면요, 가끔 엉뚱한 헌금을 내시는 분이 있어요. 저 재정장로님이 그 봉투를 보고 놀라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헌금을 드리셨을까? 저도 생각하지 못한, 재정장로님도 생각하지 못한, 교회도 계획이 없었던, 아, 이런 부분을 우리가 도와야 되는데 돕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교회죠. 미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늘진, 소외된, 상처난 분들의 마음을 우리가 다가가서 내 시간을 내고 내 열정을 내고 내 재정을 들여서 그런 분들의 상처를 닦아주는 그 일을 하는 것이 교회예요. 그 일을 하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죄인된 우리들이 구원해달라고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내려오셔서 스스로 죽어가시면서 우리의 목숨을 구해놓고 가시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가 오늘 저에게, 여러분에게 가득 흐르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찬양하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